All-time high 비트코인이 역사적 고점을 돌파해 주었으며 더 이상 온 우주에 비트코인에 물린 사람은 없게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몇몇 alt들이 급등하고 있으나 들고 있는 알트코인은 적게 올라가고 조정받는 산이 찜찜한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혹은 아직 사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두 시원하고 명쾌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역대급 대불장 시나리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차트보는 서울대생 차설입니다. 비트코인이 트럼프의 당선에 힘입어 역사적 고점을 돌파해주고 횡보하고 있는 상황, 이더리움도 회복하고 있으며 몇몇 alt들은 아주 재밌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직 사지 못하여 손가락만 빨고 계신 분들부터 샀는데 아 왜 시원하게 못 가지 하시는 분들까지 많은 분들이 FOMO를 느끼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기존 영상과 조금 다르게 첫째, 비트코인 시황, 둘째, 불장, 조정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셋째, alt 2종 위 순서대로 불장에 맞게 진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 복기부터 하고 현재 관점 이야기 드릴게요. 가보시죠. 먼저 지난 영상 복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올린 시점은 바로 68.6K 구간대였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을 간략히 요약하면 역사적 최고점을 깨지 않으며 비트와 alt의 하락을 의도적으로 주어 다수의 개미들이 숏을 치게 만드는 환경을 조성하였고, 이 때문에 개미들의 숏 포지션을 청산시키며 미친 듯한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후 저점 대비 비트코인이 14% 이상 상승하는 강력한 상승이 이어졌고 다수의 숏 포지션들이 청산 나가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보실 수 있듯 저 또한 비트 롱 포지션을 홀딩 중에 있으며 적혀 있는 대로 네버 셀이라는 닉네임으로 바이비트 대회 상위권을 달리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몇 개월간 단기 조정 관점 한 차례를 제외하고 주구장창 상승만 외쳤고 이제 그에 대한 보상을 받고 있는 것 같네요. 저도 고통스러웠습니다. 이때껏 비트 하락에 고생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이나마 차설 덕분에 샀고 차설 덕분에 잘 홀딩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뿌듯할 것 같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진짜 시작이니 다들 잘해봅시다. 저 차설과 함께 대불장을 이어나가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시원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소통방도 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위 순서 중 첫 번째 비트코인 시황부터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당연히도 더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더 오를 것이라는 근거를 이야기 앞서 오늘은 최고점을 뚫어버린 시점이기에 그렇다면 비어있는 차트 공간에 대한 해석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트레이더들의 하락 관점이 만연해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이와 반대되는 내용의 영상을 전개해 볼게요. 가보시죠. 자, 우선 현재 차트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락을 보는 간단한 논리를 나열해 보겠습니다. 첫째, 일봉상 하락 divergence, 둘째, FOMC 및 트럼프 호재 소멸, 이 두 가지 정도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일봉상 하락 divergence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아마도 이 RSI를 보시는 분들 중 대다수 분들이 일봉상 하락 divergence를 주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점, 이 divergence에서 중요한 개념 중 하나는 거래량이 감소해야 한다는 것이며 음봉이 컨펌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봉상 거래량은 오히려 강력하게 증가했으며 일봉상 음봉이 컨펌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divergence는 추세장이 아닌 횡보장에서 신뢰도가 높은 경향을 갖고 있는데, 현재는 비트코인이 역사적 최고점을 넘었고 이를 추세장이 아니라고 부정하는 것은 잘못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러한 요인들이 일종의 숏 꼬시기 요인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으며 이들을 청산시키며 연료로 삼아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고점을 예측하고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FOMC 및 트럼프 호재 소멸인데요. 오늘 새벽은 FOMC가 있습니다. 4시에 예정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FOMC는 일반적으로 변동성이 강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으며 지난 FOMC도 상당한 변동성이 나왔었죠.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저는 이번 FOMC는 그다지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위 사진은 FedWatch인데요. CME 트레이더들이 금리 인하에 대해 예측을 하는 수치를 표현한 그래프입니다. 저는 이 FedWatch가 틀린 적을 본 적이 없습니다. 지난 50bp도 적중을 했었고요. 그리고 현 상황은 96%가량이 25bp를 예측하고 있는 상황. 이 정도로 쏠려 있을 땐 이변은 없었으며 이는 즉 누구나 아는 금리 인하, 별다른 호재도 악재도 아닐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이 FOMC는 오히려 호재 소멸도 악재 소멸도 아닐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큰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다음으로 트럼프. 현재 비트코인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올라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제로 트럼프의 확률이 높아짐에 따라 비트 캔들이 움직였으니까요. 그런데 트럼프가 확정되었으니 이젠 호재가 소멸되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대감의 매수로 인한 차익 실현 매물 정도는 나올 수 있겠지만 막말로 트럼프가 기침대시 비트만 해도 오를 수 있는 상황이며 오히려 그가 되었기에 SEC 간섭 그리고 겐슬러 문어 대가리 해고 등등 암호화폐엔 앞으로 예상 못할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답은 없지만 섣불리 판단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위 두 내용을 다 제껴두고도 비트코인은 주구장창 강조드린 다우 이론상 고점과 저점을 높여가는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다우 이론의 구조가 깨지지 않는 한 우리는 하락 관점을 볼 이유가 없으며 사전에 쫄 이유도 도망갈 이유도 없습니다. 더욱이 지난 6개월간 이어온 강력한 매물대 구간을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동반하며 돌파해준 상황 속에서 섣불리 고점을 예측할 이유는 전혀 없겠죠. 모든 눌림은 매수의 기회입니다. 이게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다음으로 둘째, 불장 조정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입니다. 아직 못 사고 손가락 빨고 계신 분들부터 샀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등등 모두들 많이 고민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결론부터 바로 내려드리겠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수입니다. 여러분들, 찐 불장은 여러분들이 기다렸던 자리는 잘 주지 않습니다. 상승 중에도 조정은 반드시 있어요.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다만 올려놓고 조정을 주기에 비트코인 5천만원, 6천만원, 8천만원, 하물며 9천만원, 여러분들이 기다렸던 가격대는 이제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가격대가 아닌 조정의 폭과 분석을 통해 매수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며, 만약 내가 분석도 못하겠고 잘 모르겠다 하면 정말 눈 감고 미친 척 매수가 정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 자리는 충분히 올랐기에 늦은 자리가 맞고 추격 자리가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산 자리는 오르더라도 다시금 회귀할 수 있어요. 특히 alt는 더. 하지만 여기가 고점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회귀하는 움직임들이 나왔을 때 겁먹을 필요가 없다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장세에 상승장이 오고 있다는 것, 그리고 왔다는 것을 부정하고 상승장이 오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하에 매매에 임하고 계시다면 더 이상 이 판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지금부터는 상승 및 하락 관점에 포커싱을 맞추는 게 아닌 내가 얼마나 어떤 비중으로 어떻게 매수할지를 설계하는 게 더 합리적이라는 것입니다. 관점의 싸움이 아니라 자산 관리의 싸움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판에서 살아남고 돈을 벌려면, 그리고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고민하고 계셨다면 위 내용을 한 번 더 진지하게 고민해 보십시오. 이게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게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알트코인 2종인데요. 왜 제가 굳이 알트코인 2종을 넣어뒀냐? 현 장세는 비트코인도 봐야 하지만 알트코인 장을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 위 차트는 토탈2 차트인데요. 토탈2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전체 crypto cap을 의미합니다. 그냥 자금의 흐름 정도로 이해하면 됩니다. 알트코인의 자금 흐름이에요. 이 토탈2 차트에서 볼 수 있듯 일봉상 ascending triangle 패턴의 넥라인을 돌파해 주었습니다. 심지어 거래량을 동반해서 말이죠. 이 패턴이 약 3개월가량 빌드업된 패턴인데요. 이러한 패턴을 만들어줬다는 것은 절대 단순한 내용은 아닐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이 일봉상 강한 하락 추세선의 저항이 있지만 결과적으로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이어나가면서 강력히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비트 외 알트코인들도 이제는 미친 듯한 상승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리고 추려서 괜찮은 alt 두 종류를 뽑아봤어요. 계획은 없지만 앞으로는 멤버십을 하든 뭘 하든 해서 이렇게 alt를 따로 추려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그 두 alt가 뭐냐? 바로 이더리움과 제타코인입니다. 이더리움 차트부터 볼게요. 위 차트는 이더리움 일봉 차트입니다. 이더리움 일봉에서 미친 듯한 수렴을 3개월 넘게 이어갔었고, 그리고 수렴 상단의 매물대 저항은 상당히 강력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 매물대 구간을 거래량을 동반하여 돌파 시도하고 있고, 현재는 단기 하락 추세선에 막힌 상황. 역시나 단순한 신호로 보긴 어려우며 저는 추가 상승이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시간이 걸리겠지만 저는 위 차트의 하락 추세선 구간인 3600달러 부근까지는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타코인입니다. 제타코인은 이더리움보다 훨씬 더 길게 횡보를 이어나갔었는데요. 약 3에서 4개월 동안 횡보를 해주었고 이때 ascending triangle 패턴의 빌드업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이 상단의 매물대에 온 상황. 매물대 돌파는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개인적으론 저항을 받고 눌림이 발생하더라도 결국 이 구간을 돌파하며 강력하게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ascending triangle은 최소 높이 이상만큼 가는 경향이 있으니 2,000원 이상은 갈 수 있다고 보이네요. 자, 여기까지 R2 두 종류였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이었습니다. 다소 긴 영상이었으며 알트부터 불장을 맞이하는 저의 생각을 최대한 축약하여 설명해 보았는데요. 시간상 그 모든 내용을 다 풀긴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소통방 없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세요. 대불장의 역사적 순간에 어쩌면 저희가 함께하게 되는 것 같은데 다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설이었습니다.